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어, 루미온 장면 안에 그 조명을 집어넣고 표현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정원등, 볼라드 등은 어, 제가 만든 영상에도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따로 만들고 싶은 분들은 거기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게 스케치업으로, 아, 루미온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그 하나씩 넘어가야 되는데 이 씬 전체를 루미온으로 가져가게 되면 지금 보여지는 물체들이 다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분리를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하나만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이, 요거를 이 아웃라이너 목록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으로 만들어진 물체가 이렇게 잡히게 되는데요. 이거를 선택을 해서 make component를 해주게 되면, 자, 이게 component 만드는 화면이고요. 볼라드 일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조명은 make component를 해서 볼라드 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전의 물체에서는 볼 수 없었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어, 이전의 메뉴에서는 볼 수 없었던 메뉴가 뜹니다. Save As라는 메뉴가 뜨고요. 자, 이렇게 Save As라는 메뉴가 뜨면 이걸 별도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지금 정원등이 다 모여있는 곳인데 볼라드 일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따로 할 수가 있죠. 예, 요것도 선택을 하면 지금 component로 묶여있는 이 정원등 하나를 볼라드, 볼라드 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저장을 해주고, 네, 요게 이제 준비되어 있는 루미온 씬인데요. 여기서 import 메뉴를 통해서 해당 조명을 가져오는 거죠. 볼라드 일 번 조명을 먼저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올 때는 네, 모서리선 가져오기는 안 하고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커서를 따라서 이렇게 배치를 할 수 있게 되죠. 적당한 위치에다가 배치를 해볼 건데, 어, 이때 지형이 어떤 올라가고 내려가는 어떤 차이가 없다면 여기에서 단축키 중에서 예, 항상 지형의 배치라는 거에 G 버튼인데요. 이걸 누르고 배치를 하면 평평한 땅에 맞춰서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하나 놓고 또 이쪽에도 이쪽에도 하나를 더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잘 배치가 됐는지 일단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하나가 조금 앞으로 배치가 됐으니까 뒤쪽으로 약간만 옮겨주도록 하죠. 어, 이때 가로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수평을, 수평 이동을 찍고 이동하시면 수평으로만 이동하고요. 그리고 어, Z축과 X축만 이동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면은 그 Z키를 누르고 하시면 해당 축으로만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루미온은 바닥에 그 배치되어 있는 축이 Z축과 X축이기 때문에 고정된 축으로 움직이실 때 Z나 또는 X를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조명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명을 켜는 방식은 매핑을 통해서 조명을 하게 되는데요. 재질 버튼을 누르고 매핑을 넣고 싶은 부분을 찍은 다음에 아무것도 입혀지지 않은 상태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본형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이 상태인데, 조명을 표현하시려면 기본을 누르고 이 기본 조명에서 원하시는 색깔을 정해 주셔도 되고, 지금처럼 흰색으로 할 거면 아래쪽에 환경 설정에 가시면 방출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수치를 올려주시면 지금 화면에 보, 보시듯이 어, 지금처럼 이렇게 빛이 나게 됩니다. 이걸 처음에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나중에 렌더링을 했을 때 빛이 너무 많이 나오게 되니까요. 적당하게 주시고 렌더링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추가적인 조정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빛을 표현하는 건 이 정도까지만 하셔도 빛이 표현됩니다. 자, 확인을 하고 그리고 렌더링, 자, 이미지를 누르고 어, 지금 장면이 너무 이제 밝으니까 장면을 밤장면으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날씨 탭에 가서 태양의 높이를 수평선 아래로 내려주게 되면 자, 지금처럼 이제 어두운 밤이 되고요. 그리고 이 양쪽에 빛이 나는 모양이 나오는데 이 물건 자체에서 빛이 나오는 효과는 보이지만 실제로 그거로 인해서 주변이 밝아지는 효과를 보시려면 렌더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지를 누르고 자, 렌더링 씬을 이 장면으로 잡아볼 건데요. 여기에서 장면을 하나 찍고 카메라를 누르면 그 장면이 고정이 돼서 이제 계속해서 찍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조명이 나오는 효과를 보시려면 여기 효과 버튼을 누르시고 예, 준비되어 있는 효과 중에서 하이퍼 라이트라는 걸 선택을 해주시면 어, 기존의 조명에 의해서 나타나는 효과가 이제 이 더 증폭돼서 확실한 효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도 어, 미리 보기 활성화를 이렇게 켜주시게 되면 이 조명으로 인해서 주변에 빛이 퍼지는 상황이 이제 확인이 되는 거죠. 자, 하이퍼라이트 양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조명이 밝아짐으로 인해서 주변이 밝아지는 효과가 보여지게 되는 거죠. 하이퍼라이트를 줄여보면 이 조명이 지금 밝게 켜졌는데도 주변이 좀 이 조명의 영향을 덜 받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좀 확실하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양을 늘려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조명에 의해서 이 부분이 많이 밝아지죠. 그래서 이 양은 렌더링을 하면 더, 더 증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 정도 선에서 일단 세팅을 해놓고 이제 렌더링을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미리 보기에서 보여지는 것도 이 효과를 적용해서 보여주는 거긴 한데 렌더링을 하면 그게 좀 더 정리가 돼서 보여지거든요. 자, 데스크탑 용도로 해주고 조명 테스트 일로 저장을 해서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 효과를 적용하지 않은 하이퍼라이트라는 효과를 적용하지 않은 장, 똑같은 장면을 하나 제가 만들었는데요. 이것도 렌더링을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퍼라이트 없음으로 렌더링을 했고요. 렌더링이 비교적 빨리 끝났죠. 자, 해당 폴더를 열어서 두 개의 그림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요거는 하이퍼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는 이미지고요. 이건 적용되지 않은 이미지죠. 적용되고 적용되지 않고, 적용되고 적용되지 않고. 지금 보신 것처럼 빛의 효과가 좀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자, 이런 방식과, 자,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조명 표현법이 있는데요. 자, 이것처럼 이제 막힌 상태의 조명이 있는가 하면 어, 투명한 상태에서 표현되는 그런 조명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루미온에 준비되어 있는 조명 그 물체인데요. 자, 조명을 제가 별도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을 선택을 하고 배치하기를 선택한 다음에, 자, 조명 목록에서 이제 조명을 골라주면 되는데, 예, 이거는 이제 미리 준비되어 있는 조명들이고요. 예, omnilight라는 걸 선택을 하면 이 omnilight는 동그란 형태의 조명인데요. 지금 조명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 조명을 한번 선택을 해서 지우고 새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mnilight는 맨 처음에 나오는 라이트는 라이트 필이라고 해서 그림자가 만들어지지 않는 그런 주변을 이렇게 밝게 해주는 그런 용도의 조명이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 조명들은 이제 omnilight인데 앞에 있는 건 색깔이 있고 맨 뒤에 있는 건 이제 흰색의 omnilight입니다. 이걸 넣어볼게요. 자, 이거를 집어넣을 때 어, 조명을 설치하실 때나 아니면 물체를 배치하실 때 물체가 우리가 원하는 그 위치에 제대로 잘 배치가 되는지 어, 대부분의 경우에 잘 알 수가 있는데요. 명확하게 배치해야 될 경우에 지금처럼 좀 정중앙에 배치하거나 이럴 때는 어, 이런 방법을 쓰시면 좋습니다. 잠시 렌더링 되는 이미지로 가서요. 여기에다가 이제 씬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다른 씬하고 좀 섞이지 않도록 씬을 하나 만들고, 효과에서 어, 카메라에 가면 직교보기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직교보기를 적용을 해주면요, 우리가 바라볼 때 어, 자, 사용하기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투디 상태로 X축 회전, 이건 이제 옆으로 도는 거고요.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제 뭐 사십오 도 간격으로 작업이 됩니다. 그리고 Y축 회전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위에서 이제 바로 바라본 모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영문자 E를 누르면 위아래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 지금 또 W를 눌러주면은 앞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에다가 제가 조명을 배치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 상태에서 바로 설치 작업을 못 하고요. 이 버튼 눌러주면 빌드 모드에서 효과 적용하기가 가능합니다. 빌드 모드라는 게 이제 물체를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좀 더 명확하게 작업할 수가 있죠. 완벽하게 쓰리디로 보기, 아니, 완벽하게 투디로 보기는 어렵고요. 빌드 모드에서는. 여기서 omnilight를 이런 평면에다가 배치를 해주시면 비교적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확인을 해주고, 어, 다시 빌드 모드로, 이제 진짜 빌드 모드로 나가는 거죠. 나가면은 이렇게 보여지고, 이 상태에서 수직으로만 잘 내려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조명 선택할 수 있게 바꿔주고, 선택한 다음에 이게 수직으로 이동이죠. 그러면 중앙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잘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진짜와 같이 실제 조명과 같이 표현하기 위해서 이 전구 안에다가 만약에 넣어버리면, 루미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막혀있는 면에다가 조명을 넣으면, 어, 조명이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넣으시는 것보다는 이제 바깥쪽에다 이렇게 꺼내주시는 게 좋고, 어, 그리고 표현은 여기서 이제 밝기를 원하시는 대로 표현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빛의 영역은, 어, 빛이 퍼지는 영역을 이제 제어해 주는 건데요. 이거는 원래대로 그냥 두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할 때는 이제 조정을 하는데 지금은 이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전구 모양을, 여기는 전구가 이제 있는데 전구 모양을 따로 하고 싶다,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걸 켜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그림자가 연하게 생긴 모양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밤의 활성화 같은 경우에 켜놓으면 이제 뭐 태양이 수평선 밑으로 내려가면 자동으로 이제 불이 켜지는 그런 겁니다. 자, 그림자 형태를 높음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빌드 모드에서도 그림자 효과를 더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림자 영역 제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림자가 생겼을 때, 어, 요 주변에 있는 물체 때문에 그림자가 명확하게 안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그런 걸 제외해 줄 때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기본값을 넣고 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고 네, 밝기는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렌더링 모드로 들어가서 자, 이 장면을 렌더링을 해줄 건데요. 지금 직교 모드가 켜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쓰리디 화면으로 렌더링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요. 자, 약간 아까보다 뒤쪽으로 빠져서 이런 효과들이 잘 나타나고 있는지 확인하고, 여기에 조명이 켜진 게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여기도 하이퍼라이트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빛의 효과가 좀 더 세게 잘 나타날 거고요. 그리고 이 장면을 촬영을 해서 고정을 시키고, 자, 그리고 그림자를 다루는 부분에서 효과 부분에 가면 섀도우라는 그림자라는 부분이 따로 있습니다. 이걸 해주게 되면 부드러운 그림자를 켜서 나타나는 그림자가 좀 더 좀 연하게 경계선 같은 것들이 좀 부드럽게 나타나도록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의 어떤 표현을 좀 연하거나 어둡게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밝기 같은 것들도 따로 조정해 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하고 렌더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자도 뜨고 다 뭐 나쁘지 않은데 여기에 불이 들어오지 않죠. 자, 이런 현상은 루미온 자체에서 넣어줄 수 있는 라이브러리의 물체를 설치를 하면 따로 매핑이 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따로 매핑을 통해서 이것과 같은 효과를 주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조명을 설치를 해서 조명 중에서 어, 라이트 필이라는 이 조명을 설치를 해서 예, 어느 정도 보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 설치했을 때 직교 모드로 설치를 했었죠. 효과에서 직교 보기를 켜고 사용을 해주고 Y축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직교 방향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W를 눌러서 확대를 하고, 자, 이 부분에다가 자, 빌드 모드에서 효과 적용하기를 누르고, 예, 빌드 모드에서 약간의 쓰리디 효과가 나타나긴 하는데 아까 직교 상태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라이트 필을 같은 위치, 비슷한 위치에다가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확인하고 다시 진짜 빌드 모드로 들어가서 자, 지금 설치해 놓은 이 라이트 필을 아래로 좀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으로만 움직일 수 있도록 조정을 해서 자, 이렇게 전구 주변에다가 놔주고요. 자, 그리고 이 조명의 빛의 영역을 조정해서 이렇게 자, 빛의 영역을 조정하게 되면은 이 값이 늘어날수록 조명의 범위가 원래 조명이 나가는 그 광원으로 가까워지게 되는데요. 조정을 해주게 되면 이 전구 부분만 밝게 표현이 됩니다. 이, 그러니까 이 조명은 이렇게 퍼지는 역할을 하고 이 조명은 이 주변부만 밝아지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적당히 조정해서 이 전구만 밝아지는 효과가 나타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렌더링을 아까처럼, 자, 그리고 직교 모드를 끄겠습니다. 이 장면으로 아까 렌더링을 했었는데요. 네, 그러면 지, 아, 좀 전에 봤던 것보다는 이 전구가 좀 더 밝게 빛나는 거 볼 수 있고요. 네, 전구 형태가 지금 보이도록 해놨으니까 이것도 잠깐 라이트 소스 보기를 끄겠습니다. 네, 라이트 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스 보기가 지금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다시 렌더링 모드로 들어가면 네, 전구 형태가 보이지 않죠. 그리고 어, 이쪽의 전구는 실제로 좀 빛이 나는 듯이 예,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데, 예, 가장 좋은 방법은 예, 우리가 직접 스케치업이나 뭐 맥스나 이런 프로그램으로 모델링을 해서 예, 지금 이것과 같이 따로 매핑할 수 있게 해서 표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효과를 주시고 그걸로 인해서 조명이 바깥으로 나오도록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진행해주면 조명이 나오는 것처럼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밤 장면을 만들, 건, 만든 건데요. 생각보다 좀 어둡고 잘 구분이 안 되고 그림자도 너무 명확하고 이렇잖아요. 이제 이런 효과들을 그 실제로 그 씨지로 밤 장면을 만들면 정말 밤처럼 표현하지 않고 약간 초저녁처럼 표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물체가 그 좀 주변이 좀 보이고 그게 목적인 거지 정말 밤을 표현하는 게 목적은 아니라서, 음, 여기 사용자 스타일을 누르시고 밤을 선택을 하면 처음엔 좀 밝게 보일 수 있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 적용이 돼서 약간 어둡게 되고요. 여기서 태양의 높이를 더 내려주시면 좀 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마이너스 뭐 오십삼 도 이렇게 돼 있는데 수평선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각도를 이제 얘기를 한 걸 거고요. 그 태양의 밝기 역시 좀 줄여주면은 좀 더 어두워진 밤 장면에 맞춰서 이렇게 장면이 구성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어, 빌드 모드에 가서 여기 재질에 가서 네, 이런 효과들, 방출을 제가 처음에 좀 줄여놨는데 이렇게 올려주시게 되면 훨씬 더 좀 밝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효과들과 더불어서 렌더링을 하시면 밤 장면을 훨씬 더 좀 좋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너무 세네요. 한 요 정도 놓고, 그리고 네, 윗부분에 조명 같은 경우에도 렌더링을 하면은 더, 제가 조금 더 올려놨는데 렌더링을 하면 아마 더 밝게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라이트 필 같은 경우에 조금만 낮춰서 네, 전구 정도만 밝게 보이게 하고 렌더링을 해주면 네, 밤 장면이 훨씬 더 좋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아, 그리고 그림자가 지금 이, 이런 형태에 따라서 너무 멀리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 어, 자, 그림자 부분에 가서 부드러운 그림자, 그리고 그림자의 밝기를 좀 조정을 해서 너무 선명하지 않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영역이 지금 너무 너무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빌드 모드에 가서 조명을 찍으면 실제로 그 조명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림자가 보이거든요. 그림자 제외 영역이라는 걸 조정을 해서 적당한 형태의 그림자가 뜨도록 해주는 거죠. 실제로 한 요 정도. 그리고 빛의 영역도 조정을 해서 자연스럽게 이런 효과들이 서로 만나서 표현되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정도 나가고 영역을 조정해주면 조금 멀리 있는 부분들은 좀 잘 안 보이죠. 그림자 부분이. 이 정도 구성해가지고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게 거의 최종 렌더링과 비슷하게 나타나는 거니까 저거보다 아마 더 밝게 나타날 건데요. 빌드 씬보다는 렌더링 이미지를 확인하시면서 최종 결과를 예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요, 요런 효과도 지금 나타날 거고요. 방출을 좀 더 줄이겠습니다. 이 정도 효과가 나타나겠네요. 이러면 좀 밝게 나타나죠. 렌더를 해주면 이게 렌더링이 끝난 건데요. 어, 마지막에 제가 밤 장면 전체 설정을 하지 않고 야간 장면을 찍은 거고요. 이거는 밤으로 설정하고 찍은 겁니다. 그냥 찍었을 때, 그리고 밤으로 설정하고 찍었을 때 조금 더 밝게 보이고 좀 효과 같은 것들도 잘 드러나고 이렇죠. 이런 방법을 쓰시면 더 좋은 장면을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